지루한 횡보장 속에서 많은 분이 갈 길 잃은 시세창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고 계실 겁니다. 누군가는 알트코인의 시대는 저물었다며 비관론을 쏟아내지만 진정한 부의 기회는 모두가 포기하고 소음이 잦아들 때 침묵 속에서 완성되는 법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는 월가의 거물 모건 스탠리와 미 행정부가 손을 잡고 엑스알피라는 디지털 고속도로 위로 전 세계의 자본을 옮기려는 거대한 금융 대이동의 서막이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모건 스탠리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자체 디지털 지갑 출시를 공식화하며 왜 하필 엑스알피를 오십 년 전통의 스위프트를 무너뜨릴 유일한 대안으로 지목했는지 그 내밀한 이유를 파헤쳐 보고요. 미국 정부의 전략적 자산 비축이라는 국가적 프로젝트에 엑스알피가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된 소름 돋는 배경까지 분석해 드리면서 엑스알피와 함께 가져가야 할 테마까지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소식을 보시면 월가의 거인 모건 스탠리가 마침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자체 디지털 지갑 출시를 공식화했습니다. 이미 자회사인 이트레이드를 통해 올해 상반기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의 직접 거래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선언한 데 이어 이제는 고객들의 자산을 직접 담을 금고까지 제공하겠다는 건데요. 흥미로운 점은 모건 스탠리의 최근 공식 문서와 연구 보고서입니다. 모건 스탠리는 리플의 분산원장 기술이 금융기관의 결제 처리 비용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으며 오십 년 된 낡은 스위프트 시스템에 신뢰할 수 있는 대안이라고 명시했는데요. 모건 스탠리와 제이피모건은 뿌리가 같은 유대계 금융 엘리트 자본이고요. 이들이 리플을 언급한다는 것은 이미 확정된 미래의 설계도를 알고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전통 금융 시스템 깊숙이 리플에 솔루션을 이식하려는 움직임을 느끼셨다면 엑스알피를 차분히 모아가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미국의 국가 정책 변화인데요. 최근 도널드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직접 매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을 뿐만 아니라 대상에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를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비축 자산으로 코인을 매입하기 시작하면 비트코인 삼억 원 시대는 충분히 현실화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유틸리티를 가진 엑스알피가 알트 시즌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건데요. 미국 정부가 비축 자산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가 국가급 자산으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모건 스탠리가 자체 지갑에 담으려 하고 전 세계 구십 개국 이상의 레일을 깔고 있으며 이제는 미국이라는 국가의 금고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리플. 시장은 고래들이 던지는 공포를 이겨낸 자에게만 최고의 열매를 허락합니다. 묵묵히 여러분의 현물 수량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저는 지금의 가격대에서 엑스알피를 살 수 있는 기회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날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엑스알피가 포텐을 터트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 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코인 시장의 사례를 보시면 아로와나 토큰은 상장되자마자 무려 십만 칠천육백 퍼센트 급등했었고, 잘 알고 계시는 도지코인은 무려 사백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었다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단돈 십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사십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는 거고요. 또 하나, 시바이누 코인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단 일 년 만에 무려 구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아홉 배도 아니고요. 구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있으나 마나 한 만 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이십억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무려 일조 원을 벌었으며 일조 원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구백만 원을 투자한 한 투자자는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이건 불과 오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고요. 이런 시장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육 년 금융혁신의 시기에 맞춰 다시 움직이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범한 서민들 빚이 있고 노후 준비가 막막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가 왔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어, 금융혁신에 올라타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기회는 이미 끝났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언컨대 코인 시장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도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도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초기 시장이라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깨어있는 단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이 사 퍼센트 안에 포함되어 현재 가상자산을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보시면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뿐 아니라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 또한 포함되어 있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주무르고 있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트럼프 일가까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즉, 일반 시민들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이 뭔지도 잘 모르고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처럼 현재 코인 시장에서 어, 블록체인이 뭔지 채굴이 뭔지 아직 기본적인 내용도 헷갈려 하고 이 기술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투자가 아닌 투기나 도박으로 치부되는 이런 완벽한 초기 시장에서 우리는 제대로 폭등할 테마와 코인에 투자하신다면은 과거 시바이누의 수익률 이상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저 과거 속에 영광을 가진 코인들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 추천하고 떠들고 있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주목해야 될까요? 저희는 시가총액 삼 위에 달하는 엑스알피가 대체하려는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코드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 스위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국제은행 간의 금융통신 협회로서요. 현재 이백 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 하루 매일 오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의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국제 송금에 있어서 각 나라의 은행들에 부여된 고유 식별 코드인 스위프트 코드라는 것을 이용해 각국의 국제 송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가 오십 년 넘게 국제 금융 시스템의 표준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것은 기술적 우위 때문이라기보다는 독보적인 네트워크 효과와 기관 간의 깊은 신뢰 관계 때문이었고요. 현재는 복잡한 중개 은행을 거치며 발생하는 높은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코드가 핵심이 되며 전면 등장했는데요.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이 코드는 기존 스위프트 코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금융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설계된 차세대 messaging 표준 코드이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 코드의 핵심으로는 먼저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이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리플 네트워크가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 관리 그룹을 보더라도 이렇게 리플넷이 정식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작년 십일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면 도입되면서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 금융 혁신이 이루어지면서 스위프트에서 새로운 금융 표준 코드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완전히 전환 도입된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을 정리한다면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신형 코드가 활용될 것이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에 단독으로 들어가 있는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결국 하루 오천만 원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브릿지 역할을 하며 이용되는 엑스알피에 투자한다는 게 일반적으로 떠도는 고급 투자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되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과거 시바이누 이상으로 대폭등할 이 코인 또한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안정성과 함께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이십칠 명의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함께 육 개월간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엑스알피와 함께 스위프트 아이에스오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걸 알아냈는데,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에서만 운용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고요. 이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하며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고, 이 과정에서 금융기관의 모든 기밀 정보가 이 코인을 통해 처리되기 때문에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거라고 분석하고 있고, 스위프트의 시스템이 이천십육 년 방글라데시 중앙은행 해킹 사건처럼 외부 위협의 취약성을 드러냈다면 이 코인은 엑스알피 레저로의 진입로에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포스트 퀀텀 암호화 기술을 적용하여 국제 송금의 보안 무결성을 보장하는 비밀 터널을 형성하게 됩니다. 현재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고, 앞으로 엑스알피가 스위프트의 삼 퍼센트라도 장악하는 순간 시총 삼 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보다 칠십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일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 오 초면은 끝나는 간단한 내용, 어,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피씨를 활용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나옵니다. 어, 클릭하시고 똑같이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만 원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이천이십육 년 정말 집중해야 하는 핵심 테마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링크 간단히 작성해주시면 폭등 가능성이 있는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진짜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천이십육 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